1번 평면 알파의 수직인 직선 L을 포함하는 평면 베타는 알파와 수직이다. 평면 알파와 수직인, 자, 평면 알파 쌤 책상입니다. 책상이 수직인 직선 L을 포함하는 평면 베타. 베타 맞지? 베타는 알파하고 수직 맞나? 그자? 맞지? 그 다음에 평면 알파의 수직인 평면 베타, 쌤 손바닥 베타 위 한 점 A에서 알파 베타의 교선에 내린 수선의 발, 이거 O, 이거 수선의 발, 이거 O. 이 O라고 할 때 AO는 평면 알파의 수직인 거 맞나? 응, 당연하지. 그 다음에 세 번째, 평면 알파의 수직인 두 평면 베타 감마. 자, 베타 감마. 쌤 손바닥 베타 감마. 그 다음에 베타 감마가 만날 때 그 교선이 여기 있지? 그죠? 그 교선이 여기 있지? 그 교선은 직선, 그 평면 알파의 수직이다. 맞나? 그렇지. 자, 그 다음 60번. 맞는지 틀린지 한번 해봐요. 어느 게 맞는지 체크해봐요. 60번. 대표 유형 60번.
쌤, 디귿을 모르겠어요.
디귿은 모르겠어. 자, 한번 봅시다. 60번에 디귿. L하고 M은 직선인데 두 직선 L하고 M이 서로 수직이야. 맞지?
네.
자, 그러면 요게 파란 게 M이야.
네.
파란 M하고 알파하고 그거 뭐고 평행하대. 자, M 요거지. 얘하고 수직 맞지? 저 봐봐봐. 이거 수직 맞지? 근데 요 M하고 쌤 손바닥하고 평행하지?
네.
자, 그러면 지금 마카하고 쌤 손바닥하고 수직이가.
아,
아닐 수 있겠지. 평행할 수도 있겠고 만날 수도 있겠고, 그지? 이렇게 수직이 될 수도 있지. 근데 수직이 아닐 수도 있지. 그지? 이렇게 되면 수직 아니지. 그지? 오케이. 그래서 그런 겁니다. 이런 거는 뭐 너희들이 그냥 중학생부터 한다, 그자? 이런 거 했던 거 아이가? 그치? 퀴즈처럼. 자, 정사영이 오늘 가장 중요한 개념이고 이게 수능에 나오는 개념이에요. 정사영 봅시다. 188쪽. 자, 평면 알파에 있지 않은 점 P에서 평면 알파에 내린 수선의 발을 P'라고 하고 우리는 이 P'를 평면 P의 알파 1호의 정사영이라고 한다. 정사영은 쉽게, 쉽게 말하면 그림자라고 생각하면 돼. 위에서 빛을 탁 쐈을 때. 응? 위에서 빛을 딱 쐈을 때 요것이 생기는 요 밑에 이렇게 딱 수선 딱 내리고 요 수선 딱 내렸을 때 그 그림자. 그 그림자를 뜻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알파 평면이 있어야 되고 빛이 있어야 되겠지. 이렇게 투영되는. 그래서 그림자가 생기는 면을 투영면이라 그래. 그림자가 생기는 면을 투영면이라 그러는데 이렇게 빛을 딱 쐈을 때 이 물체에 대한 그림자가 이렇게 생길 거 아니야. 그지? 그 투영면이 그림자가 생기는 면은 이 빛의 방향과 수직이 됐을 때 우리는 의미를 가지고 그때의 길이를 바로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자, 그림자 길이 같은 거.
무슨 길이에요? 아, 그,
그림자 넓이나 그림자 길이 같은 걸 구할 수 있어. 원래 넓이를 찾기도 하고 그림자 길이 보면서. 자, 그럼 잘 봐. 너가 할 수 있어. 이 이론을 몰라도 너가 사인 코사인 알면 할 수 있어. 자, 그럼 AB의 길이가 있을 거 아니야.
예,
AB 길이인데 이걸 갖다 위에서 빛을 딱 쏘면 여기 A는 여기 A 다시 똑 떨어지겠지. 그죠?
네,
B는 B 다시에 똑 떨어지겠지.
네.
자, A는 A 다시에 똑 떨어지고 B는 B 다시에 똑 떨어지면, 잘 생각해봐. A는 A 다시 똑 떨어지고 B는 B 다시에 딱 떨어지면 요렇게 딱 그러면 요게 바로 이루는 각 세타라고 합시다. AB하고 이 평면하고 이게 평면입니다. 알파 평면 밑에 평면. 그러면 요가 또 세타겠지. 맞지? 그러면 요 길이랑 요 길이랑 어때요?
평, 같아요.
똑같지? 맞지? 그죠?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뭐와 같아요? AB의 길이 분의 A-B-의 길이 이래 되겠지?
네,
맞지? 그죠? AB의 코사인 세타는 AB의 길이 분의 A-B 이래 되니까, 자, 우리는 결론적으로 A-B- 이 그림자의 길이는 AB 선분의 길이, 원래 선분의 길이, 원래 길이에다가 코사인 세타를 곱한 것과 같다. 이거는 너 할 수 있는 거잖아. 코사인 세타 쓰는 거잖아. 이미 이런 것들 많이 해봤잖아. 그죠? 너희가 만약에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있는데 이 세타가 있으면 여기에 3이다. 그러면 얘는 뭐라 카노? 3 코사인 세타 쓰고 했잖아요. 뭐 그런 거예요. 맞죠? 오케이. 자, 그래서 정사영의 길이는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개념 체크 한번 해보세요. 개념 체크, 밑에 개념 체크.
아, 네.
네, 빨리 가려고.
했죠? 다음. 왜?
아니, 그냥 뒤에 본다고.
쉽지, 그지? 뭐, 길이니까. 그 다음에 190쪽 보면 정사영의 넓이에요. 지금 요게 길이로 나타낸 것처럼 길이의 연장선상이 넓이잖아. 우리 선분을 쭉 모아놓은 게 면이잖아요. 그러면 그 각각의 면, 선분들이 다 그런 역할을 하게 된다면 그 면 또한 마찬가지겠지. 그래서 이러한 도형이 있을 때 도형이 이런 식으로 면적을 가진 이런 도형이 S가 있다 쳐. 그럼 여기에 그림자가 막 이렇게 생기겠지. 자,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 원리가 똑같아요. 새로운 넓이는 새 거는 원래의 넓이 S에서 코사인 세타. 이 코사인 세타는 것은 이면각이지. 두 면이 이루는 각이 되겠지. 너무 쉽지, 그죠? 오케이, 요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개념 체크해보세요. 알파 베타가 이루는 각 30도 줬다. 베타 평면에 있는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삼각형의 평면 알파 1호의 정사각형의 넓이를 구하여라. 정삼각형의 넓이에서 뭐 곱하면 돼. 코사인 30도 곱하면 되죠. 원래 넓이에다가 코사인 세타 곱한 게 새로운 넓이라고 합니다.
자, 앞으로 보세요. 61번. 문제 읽어봤니? 반지름이, 밑면의 반지름이 R인 원기둥이 있는데 이 밑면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30도인 요렇게 잘랐는데 요 면하고 밑면하고 이루는 각이 30도니까 요 끝점하고 끝점하고 요 밑면하고 요렇게 그었을 때 이루는 각 요게 얼마다?
30.
30도 이래 되겠지. 그러면 이 잘린 단면의 넓이를 S라고 합시다. 오케이? 잘린 단면의 넓이 S에다가 코사인 얼마 하면 30도를 하면 새로운 넓이 S-가 되겠지. 근데 새로운 넓이가 바로 이 밑에 있는 이 밑면하고 똑같겠지. 잘린 단면이지만 위에서 빛을 쏴면 여기 그림자가 여기에 생길 거 아니에요. 맞죠? 그러니까 요거는 반지름이 R이 원이니까 파이 R 제곱이야. 그게 S야. 코사인 30도. 코사인 30도 얼마야? 2분의 루트 3이지. 그걸 갖다가 이쪽으로 올리면 루트 3분의 2의 파이 R 제곱 되면서 3분의 2 루트 3의 파이 R 제곱이 바로 요 원래 넓이라고 할 수 있지. 그죠? 그러면 61-1번 해보세요. 스님, 따뜻한 물 좀, 감기가 올라가는 것 같다. 아까 좀 으슬으슬 하더라, 스님이. 그 국물 먹었는데 뜨뜻하게 좋더만.
또
이거 이해는 조금 됐나? 이해도 쉽나? 이건 못 보겠어. 무서워하실 때는 이런 거 다 중간고사 때 이런 거 책임질.
중간급정리 해봐. 중간급정리. 미적분 1이 어디 있지? 요거 가지고 공부 좀 해봐. 중간급정리. 706문제 쉽대 그거 생각보다.
모르겠어요.
쌤 모르겠어요. 뜨거운 물 갖고 왔다. 쌤 마우스 갔나? 나중에는 토끼 머리 떼야 되겠다.
아, 그거 귀여운데.
길에 이렇게 귀 열려 있는 거 있잖아. 1학년들이 쌤 이렇게 딱 하고 있어요. 쌤 저 머리띠 안 끼면 안 돼요. 왜 그러니까 칠판 다 가려. <laughs> 그럴 순 없어. <laughs> 자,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5인 원기둥을 평면과 이루는 각이 45도인 평면으로 자른 타원일 때 이 타원의 두 초점 사이 거리를 구하여라. 이야, 센스 터진다, 그지? 자, 지금 요 그림을 살짝 변형시켜서 밑에 밑면의 반지름이 얼마고?
5요.
요게 5라고 하자. 그럼 요게 몇 도라고?
45도.
오케이. 그러면 45도라 그러면 지금 요 길이가 10이니까, 맞지? 그럼 요 길이는 나오겠지? 이게 10이니까, 맞지?
네.
그지? 원래의 길이 L이라고 치면 원래의 길이에다가 코사인 45도 하면 누가 되지? 새로운 길이 10이 되지?
네.
그러면 원래의 길이는 코사인 45도가 얼마? 2분의 루트 2잖아.
아,
그지? 이게 10 되지? 그지? 그러면 요건 루트 2분의 20 이래 된단 말이야. 그러면 루트 2 곱하면 루트 2 곱하면 10 루트 2 되지.
10루트.
그러면 L의 길이가 10 루트 2야. 그럼 장축의 길이지 이게.
네.
자, 장축의 길이가 10 루트 2고 단축의 길이는 이쪽 길이야 얘가.
네.
이거는 그 원의 반지름 길이, 지름 길이하고 어때요?
같아요.
똑같지? 그러니까 요거는 5, 5 해서 10이 되겠지, 단축의 길이는. 맞지? 그러면 장축의 길이가 10 루트 2면 A라는 것은 5 루트 2지.
네.
B는 단축의 길이가 10이니까 B는 5가 되겠지. 그죠? 문제에서 초점 사이 거리를 구해야 돼. 그래서 초점은 C잖아.
네.
C제곱은 A제곱 빼기 B제곱이지.
네.
그럼 A제곱이 얼마고?
50, 25,
50 마이너스 B제곱이 얼마고? 그럼 얼마고? 25. 그래서 C는 얼마? 5가 되지. 그럼 C 초점 사이 두 초점 사이 거리가 10이 되겠지. 그죠? 그럼 61-2번. 61-2번 봅시다.
자, 61-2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햇빛이 지면과 60도의 각을 이루면서, 자, 여기에 앞에다가 별표 쳐놓고, 자, 별표 쳐놓고 선생님이 요런 그림자는, 그림자, 내가 원하는 우리가 이 식 있잖아. 자, 원래 넓이에서 코사인 세타 곱하면 새 넓이 S-가 된다. 이렇게 했을 때 요게 바로 그림자라고 그랬잖아, 선생님이. 새로운 그림자. 자, 이 그림자식이 진짜 문제의 그림자하고 다르게 나타날 때가 있어요. 그게 바로 61-2번 같은 문제야. 오케이? 61-2번 같은 문제는, 자, 우리가 선생님 보세요. 빛을 쏘잖아. 빛을 쏘면 그림자는 이 빛의 방향하고 수직인 평면에 있어야 돼. 빛 방향하고 빛의 방향은 이렇게 떨어지면 그림자는 이 빛이 오는 방향하고 수직인 이 평면에 있어야 된다고. 그걸 갖다 우리는 투영면이라고 그랬는데 이 투영면은 빛하고 항상 수직이 돼야 돼. 그래서 투영면에 그림자 S 다시가 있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이 빛의 방향과. 근데 지금 이 같은 경우에는 축구공이 있어요. 평면에 축구공이 이렇게 있어요. 자, 축구공인데 빛이 지면과 몇 도의 각도로? 60도의 각도로 비춰지고 있죠. 지면과 60도의 각도로 비춰지고 있어요. 그지? 그러면 그림자가 이렇게 해서 여기 딱 생기고 그림자에서 이렇게 해서 여기 딱 생기겠지. 여기 이런 식으로 그림자가 생기겠지. 그죠? 그러면 여기에는 단면이 이렇게 있겠지. 그죠? 맞지? 공의 단면. 공의 단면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공의 단면이 있는데 빛의 방향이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그림자는 실제 여기에 생깁니다. 맞습니까? 그죠? 그림자는 이렇게 생겼는데 문제에서 원하는 것은 그림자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어. 자, 그림자의 넓이가 바로 우리 S-라 그랬는데 지금 여기 그림자의 넓이 S-에 못 들어가요. 왜? 쌤이 얘기했지. 투영면이라고 하는 것은 그림자의 역할을 하는 애는 빛 방향과 뭐가 돼야 된다고? 수직돼야 되는데 지금 이 그림자는 빛하고 어떻게? 수직이 아니지? 빛하고 수직인 면이 바로 이 면인 거야. 얘를 그림자 취급하면서 문제를 풀어야 돼. 빛이 여기서 쏜다고 생각하면서 꼭. 빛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나 빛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나 넓이의 그런 역할은 똑같을 거 아니야. 그치? 빛이 여기서 쏜다 생각하면 이게 원래 거, 이게 그림자 이렇게 생각하면 편하겠지. 근데 지금 너희들이 착각을 하는 게 여기서 빛을 쐈는데 그림자가 여기니까 그림자 넓이가 얘고 원래 넓이가 얘다 하면서 코사인 세타 하면 틀리게 된다는 거야. 알겠죠? 오케이? 그래서 그림자는 빛 방향과 수직이 된다. 빛과 수직이 되는 게 바로 그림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축구공의 이 반지름의 길이는 10이네요. 그러면 이 넓이는 파이 r 제곱이니까 144파이. 그지? 144파이. 이게 그림자 넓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원래 그림자 넓이에다가 자, 이루는 각도는 지금 요렇게 해버리면 요렇게 잘못 요렇게 해버리면 실제 이 각도가 이루는 각도인데 이게 빛이 이 지면과 60도의 각을 이룬다 그랬으니까 여기는 직각이고요. 60도의 각을 이루니까 요 각은 몇 도고?
아,
30도가 되겠지. 실제 이 면에 대한 30도 코사인 세타 한 게 바로 요 단면이 되는 거야. 그래서 60도면 반대로 30도 이렇게 생각해야 되지.
아,
오케이? 그래서 원래 넓이에다가 코사인 30도 한 게 바로 쇠 넓이 144파이. 이 그림자의 넓이, 이게 그림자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야 돼요. 이게 조금 어렵죠.
생각하면은 그 그림자랑 빛 방향이랑 수직돼야 한다 했잖아요.
얘를 그림자라고 생각하면 돼. 그럼
근데 진짜 그림자는 여기 있죠.
진짜 그림자는 여기 있는데, 그러니까 진짜 그림자는 여기 있긴 하지만, 그러니까 우리가 크기를 생각한다면 이 넓이하고 이 넓이하고 관계는 이 넓이를 빛을 여기서 쐈을 때 생기는 그림자가 얘가 되기도 하잖아.
네.
맞지?
아,
그러면 우리가 요거를 갖다가 기준으로 봐서 요 넓이를 코사인 세타 한 게 요 넓이 된다는 게 편하지.
아,
근데 요 넓이는 코사인 세타 해가지고 이 넓이 안 되지.
네.
그러면 그렇게 만약에 그렇게 식을 한번 만들어 볼까? 우리가 이 넓이를 갖다가 S라고 이 넓이를 갖다가 진짜 S 다시라고 하면 지금 이루는 각도가 60도니까 지금 우리가 이렇게 돼서 이 넓이가 S 다시 이렇게 됐을 때 S 여기가 60도야. 그러면 여기가 직각이야. 그러면 여기가 30도야. 그러면 S에 뭘 하면 S 그 뭐고 코사인 30도는 S 다시 분의 S가 되니까 S는 S 다시는 코사인 30도 분의 S. 코사인 30도라는 것은 2분의 루트 4 사인 60도.
사인 세타 분의 S. 요게 식이 되겠네. <coughs> 자, S-는 저렇게 생긴 그림자는 사인 세타 분의 원래 넓이 S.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정사영식이 좀 다른 느낌이지? 그래서 선생님이 아예 바꿔서 이게 그림자고 이게 원래 넓이긴 하지만 얘를 원래 넓이고 얘가 그림자라고 생각하면 깔끔하잖아. 요게 그림자 탁 하면 요 그림자 탁 된다, 맞지? 그럼 이루는 각도 30도로 바꿔서 요렇게 문제 푸는 게 되게 일반적으로 푸는 부류야. 안 그러면 요렇게 다시 생각해야 되는데 또 다른 식을 생각해야 되는 거니까 굉장히 헷갈리죠.